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봉프로입니다. Hi. 예, 믿고 보는 봉프로 또 왔습니다. 여러분 박수. 예, 웬 빗자루를 들고 나왔냐고요? 예, 오늘은 예, 봉프로가 여러분 골프 정말 예, 힘 안 들이고 잘 치시라고 예, 이제 예, 연습 도구를 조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빗자루가 가지고 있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이거는 말로만 해갖고는 예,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철물점에 가시면 있습니다. 이 빗자루를 가지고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십시오. 이 빗자루의 효능에 대해서 제가 오늘 설명을 충분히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이 빗자루 쓰기 전에는 봉프로도 이런 예, 도구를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소리가 나네요. 난초 요 앞에 동그랗게 예, 골프공 달린 것처럼 해갖고 예, 아니면 좀 여기 분리를 해서 한쪽은 단단하고 한쪽은 고무가 있고 덜렁덜렁 하는 거, 예, 여러가지 타입의 레슨 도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자, 이걸 가지고 해서 자, 그죠? 요렇게 했을 때, 그죠? 요렇게 했을 때와, 그죠? 요렇게 해서 자, 소리를 왼쪽 무릎 위에서 나게 해라, 이런 연습 많이 하셨죠? 예. 그런데 이게 물론 사용을 정말 잘 하시는 분들은 예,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봉프로가 레슨을 시키면서 저한테 레슨 받는 분들한테 이걸로 연습을 시켰을 때 여러가지 예, 단점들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어떤 부분이냐, 얘를 하는데 예, 몸이 먼저 중심이 무너지고 손목을 쓰고 이런 부분들이 예, 얘를 사용하니까 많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되지 않고 버틸 수 있는 능력이 뭘 사용하면 될까 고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봉프로 연구 많이 합니다, 여러분. 자, 이걸 가감하게 봉프로는 예, 창고에 넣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선택한 게 빗자루입니다. 이 빗자루, 우리 청소할 때 쓰는 빗자루죠. 쓴다. 그죠? 근데 얘가 가지고 있는 성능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 상태에서 잡고 빗자루를 백을 이만큼만, 오른손이 왼손을 내 가슴에서 어깨 사이까지만 탁 데리고 갔어요. 그러고 여기서 얘를 쫙 이렇게 보냈어요. 이렇게 쫙 이렇게 보냈어요. 두 손이 뻗어서 삼각형이 놓을 때까지 보냈어요. 보내고 여기서 1, 2 하고 들어 올렸어요. 그러면 나이키 스윙이 되죠. 자, 나이키 스윙에 대해서는 제가 특집으로 좋아요, 구독이 50분이 넘어가면은 지금 50분한테 알려드렸는데 구독이 50분이 아직 안 됐습니다. 그래서 50분이 넘어가면은 그때 제가 나이키 스윙에 대한 정말 특집을 해드리기로 제 스스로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나이키 스윙에 대해서 정말 명확하게 왜 나이키 스윙인지, 21세기는 왜 나이키 스윙인지 특집을 해드릴 겁니다. 자, 잘 보십시오. 이 상태에서 백을 요렇게 했다가 여기에서 요렇게 가면 어떻습니까? 오른손이 나이키 로고를 그리듯이 나이키 로고를 엎어진 거꾸로 된 나이키 로고를 그리죠. 그리지 않고는 얘를 운행을 못합니다. 이렇게 해서 얘를 소리를 조금 더 과감하게 오른손으로 쫙 데리고 와서 오른손의 능력을 극대화시키는 오른손 그립을 대장을 정해서 요 손가락 두 개의 대장을 정해서 이 빗자루를 원을 최대한 크게 한시방향으로 멀리 손바닥이 멀리 손바닥을 멀리 밀듯이 요 대장을 정해서 멀리 밀듯이 계속 얘를 크게 크게 밀어주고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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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키 로고를 거꾸로 된 나이키 로고를 대장 누군지 정해서 이렇게 자꾸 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빠르게, 조금 더 빠르게. 자, 제가 지금 몇 분 했습니까? 한 20분 가까이 했죠? 땀납니다. 이게 허리를 움직이고 손목을 돌리고 불과합니다. 이거 쓰시면요, 허리 돌리고 발 오른발 디비고 손목 돌리고 이거 해갖고는 얘를 피니시를 못 만들어줍니다. 원을 한시 방향으로 멀리 오른쪽으로 멀리 던져야 피니시가 만들어지고, 그 뒤에 등이 이렇게 단단하게 받치는 등, 이 등을 만들고 왼발 축을 이렇게 왼발 축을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축이 만들어져야 등이 만들어지거든요. 예, 축 없는 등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 빗자루 지금 제가 벌써 이 빗자루 한 20번 흔들고 땀이 납니다. 예, 정말 오늘 겨울이지 않습니까? 날씨가 추운 날씨예요. 근데 빗자루가 한 20번 흔들고 땀납니다. 그만큼 근육을 느끼고 원심력 크기를 느끼고 오른손 능력 극대화시키고 축, 왼발 축 극대화시키고 등 만들고 피니시 만들고, 지금 이것만 해도 몇 가지입니까? 이 빗자루 하나로 정말 엄청난 근육 훈련하는 데는 버티는 능력, 여러분 피니시가 왜 안 됩니까? 버티는 힘이 없기 때문에 피니시 안 되는 거예요. 맞죠? 공감하십니까? 예, 우리 사장님 안 되시잖아요. 피니시. 예, 묻어가라 하지 마시고 피니시 안 되시는 분 이거 쓰세요. 예, 나 한시 방향으로 던지라 던지라 하는데 한시 방향으로 던지는 건 뭔지 모르겠다. 이 봉프로 나이키스윙 내선 보시고 요거 사용해 보세요. 한시 방향으로 던지는 능력 바로 생깁니다. 던지지 않고는 피니시가 만들어지지 않는 이 빗자루. 예, 정말 이거 돈 얼마 안 합니다. 10,000원도 안 해요. 예, 저런 거는, 이런 거는 돈 많이 줘야 되잖아요. 최소한 10만원 넘게, 줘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사용 얼마나 하세요? 얼마 안 하시잖아요. 예, 이 뭐 딱 이런 거 타이밍 잡는 거, 예, 타이밍, 이렇게 짧은 타이밍 아니죠. 얘는 조금 우리가 좀 가볍다고 느낌이 오래요. 요걸 쓰고 난 뒤에 얘를 쓰면 이건 좀 안 맞다. 공은 조금 더 기다리고 버티는 힘이 필요한데 얘는 그런 거는 좀 아니더라. 예, 스스로 느끼게 돼 있습니다. 뭐 하고 나면은 얘 사용해보고 나면, 얘를 사용해 보기 전에는 몰라요. 제가 뭐 빗자루 회사에서 나온 것도 아니고 예, 봉프로가 빗자루 회사에서 나온 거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 곁에 있는, 예, 이 빗자루, 예, 이런 빗자루는 사용하는 거 봉프로가 세계 최초죠 또. 예, 세계 최초로 레슨 도구를 빗자루를 사용합니다. 예, 이 빗자루 얘가 가지고 있는 각 하나하나마다의 얘가 가면서 일으키는 공기 저항력, 이 공기 저항력들이 내 근육을 버티는 힘을 만들어줍니다. 왼발에 버티는 힘을 만들어주고 엉덩이 힘을 줘서 등이 버티게끔, 등을 딱 이렇게 딱딱 버티게끔 만들어주는 능력을 갖고 싶다. 피니시를 하고 싶다. 빗자루 가지고 사용해요. 이 빗자루가 어마무시한 일이 생깁니다. 여러분. 오늘 이 봉프로의 나이키 스윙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 이 빗자루 하나로 여러분들 골프, 여러분들 근육, 여러분들 건강 정말 놀라울 만큼 좋아지게 됩니다. 이거 제가 저한테 레슨 받으시는 분들한테 사용해보고 하게 하고 그 다음에 드라이브를 들게 했더만은 드라이브가 너무 가벼워서 부담감이 전혀 없더라. 한결같이 말씀하십니다. 아이언 들면요, 아이언이 힘으로 치고 싶다는 생각 전혀 안 든답니다. 예, 사용해보세요. 느껴보셔야 돼요. 사용하고. 우드 드라이브가 정말 가볍게 느껴지고 작게 느껴지고, 예, 그래서 힘으로 뭘 할 생각이 안 생긴다. 예, 이 빗자루의 효과입니다. 이 빗자루 가지고 사용을, 예, 원을 이렇게 내 몸에서 작게, 손이 몸에 붙게끔 이렇게 작게 하지 말고 왼손을, 오른손이 왼손을 내 왼쪽 다리에서 멀리 멀리 이렇게 멀리 손이 쫙 뻗게끔 멀리 보내서, 그죠? 거기서 one, two로 들어올리면 돼요. 다시, 예, 멀리 보내고 one, two로 접어 올리면은, 그죠? 겨드랑이가 몸에 딱 붙으면서 안정이 돼요. 자, 19세기에는 얘 팔꿈치가 요렇게 됐는데 왜 봉프로는 요렇게 붙이라 하느냐? 그거에 대해서는 다음에 나이키 스윙 특집 때 제가 왜, 예, 겨드랑이가 몸에 붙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왜 나이키 스윙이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다시 특집으로 해드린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예, 제가 준비를 정말 철저하게 해서 여러분들 시원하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 오늘은 이 빗자루의 효능에 대해서 한번 빗자루를 가지고 스윙 연습을 지금부터 해보십시오. 자, 대한민국 골프 치시는 분들이 전부 이 빗자루를 하나씩, 예, 연습 도구로 사용하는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빗자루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다 피니시를 할 수 있는 근육 만들 수 있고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 피니시를 하고 싶다. 골프에 대한 버티는 힘을 좀 더 기르고 싶다. 왼발 축을 좀 더 견고하게 만들고 싶다. 나는 왼발 축의 능력이 좀 부족해. 알면서도 안 돼. 그죠? 왼발 축이 필요하다는 거는 다 아시는데 왼발 축의 역할을 못하고 손으로만 공 때리시는 분들, 예, 공만 때리고 나면은 자세가 무너지시는 분들, 피니시를 안정되게 못 하시는 분들, 안정되게 피니시를, 예, 못 하시는 분들, 이 빗자루 한번 사용해 보시고, 예, 골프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행복한 골프 어디에 있습니까? 이 손 안에 있지만은 이 손에 뭐가 있어야 됩니까? 빗자루를 들고 연습을 하시는 여러분, 상상만 해도, 예, 골프 잘 될 것 같습니다. 봉프로 믿고 빗자루 사용 한번 해보세요. 예, 감사합니다. 봉프로였습니다.